민주 내란 전담 재판, 어, 재판부 설치한다는 이야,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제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를 재추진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대통령 순방 귀국하면 처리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뭐 이거 인민재판부 아니냐, 왜 니들 맘대로 이렇게 하냐, 그 맘대로 하겠다 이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근데 우리 국민의힘에서만 하는 얘기는 아니고 개혁신당에서도 하는 얘기
음,
그럼요.
아닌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범역, 범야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건 사실 민주당만 추진하는 거예요.
음,
조국 혁신당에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조국 혁신당은 또 민주당과 같은 편이니까 조국 혁신당도 같은 목소리를 낼 수 있겠지만 이거 자체 발상이 결국에는 본인들에게 유리한 재판부를 구성해보고 싶다라는 데서 시작되는 거잖아요.
음,
아주 불순한 의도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이게 한동안 잠잠했는데 그 잠잠한 기간 동안에 한번 어, 왜 잠잠해졌었는가?
음,
당시 조금 여론의 역풍이 있었거든요.
네네.
이거 위헌성과 관련해 갖고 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민주당 마음대로 재판부까지 구성하면 정말 앞으로 못할 게 뭐냐 이런 그 경계심이 있었기 때문에 민주당이 조금 줄어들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저는 지금 다시 그 시동을 걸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재판이라는 게 조금 지연되고는 있지만 오늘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서 구형 있지 않습니까?
네, 검찰 구형했죠.
일월 중순 일월 십팔일로 예, 일심 판결이 예정돼 있고 이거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렇게 하면 재판을 받는 사람들이 오히려 재판에 대해서 이 만약에 특별재판부가 만들어져서 재판을 받는 사람들의 그 불복 논리만 더 강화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 안 해도 되는 거를 굳이 왜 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저도 이 얘기 나오다가 이제 들어간 거는 좀, 어, 역풍이 불까 해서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실제로 조희연 대법관을 엄청나게 흔들다가 좀 여론에 좀 밀리면서 요즘 또 자, 잠잠하잖아요.
네.
그러면 사법권을 예.
이게 이제 불순한 의도라고 얘기하셨는데 제가 볼 때 불순한 의도는 일단 없고, 근데 저도 결론적으로는 일단 부적절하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불순한 의도가 먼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는 내란 재판에 대한 불신이 꽤 있습니다.
음,
물론 이진관 부장판사, 지금 한덕수 전 총리 재판하는 이분은 아니지만 직위원 재판부에 대한 불신이 상당히 많아요.
음,
일단 윤석열 석방 지휘한 게 가장 컸고, 두 번째로는 일 차 구속기간이 일월 십팔일까지인데 현재 진행 상황으로 보면 무조건 일월 십팔일을 넘기게 돼 있습니다. 그럼 풀려나냐? 일반 이적죄로 검, 특검이 또 기소할 거기 때문에 구속영장이 또 발부될 가능성이 높지만 이건 확신할 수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지지층 사이에서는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요. 자, 내란 재판부가 특히 직위원 재판부가 잘 못하는 거 아니냐. 혹시 이게 또 조희대 사법부에 뭔가 영향이 아니냐. 저는 뭐 그렇게 보지 않지만 일단 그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자, 일 심은 이미 지나가고 있으니 어쩔 수 없더라도 이 심부터라도 특별 전담 재판부를 만들어서 해야 되겠다라는 불안감의 발로라고 봅니다. 일단 이게 민주당 음.
음, 네.
상황인 거고, 그러니까 불순한 재판 결과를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라 불안감이 발로됐기 때문에 나는 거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지금 정광재 대변인이 얘기하신 대로 결과가 만약 특별 전담재판부가 민주당이 주도해서 만들어서 결과가 나와도 극우층에서 아스팔트 측에서 이걸 가지고 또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음. 음.
저는 그래서 솔루션은 법원이 먼저 해야 돼요. 예전에 세월호 문제 때, 세월호 사건 때 어, 법원 행정처에서 당시 특별재판부를 검토한 적이 있습니다. 구성은 안 됐지만. 그러니까 그 사건만 전담하는 재판부를 법원이 주도적으로 이심부터 만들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근데 저는 지금 궁금한 게, 그러니까 그 <laughs> 판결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불안하다고 이렇게 어, 내란 전담 재판, 그러니까 각각의 사건에 대한 전담 재판부를 만든다는 것이 과연 옳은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렇죠.
예.
저도 이제 거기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결과에 대한 불안감이 아니라 일단은 지금 형식상은 절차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거죠.
네네.
자, 석방주의가 말이 되느냐가 하나고, 그다음에 내란 사건이 상당히 중요한, 더구나 사십오 년 만에 끔찍한 불법 비상계엄인데 이거를 이 우두머리를 구속기간 안에 재판을 못하고 그것도 변호인들에게 질질 끌려다니면서 석방된다라는 이 절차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불안감은 저는 이해하지만 그거는 뭐 되게 사실은 막연한 불안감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 말씀하신 대로 보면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든다고 했을 때 그 부작용이 전 더 크다고 보는 거죠.
예, 그 부작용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좀 위험한 결정이지 않나, 위험한 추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네.
변호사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일 뿐만 아니라 이게 실제로 시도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어려울 겁니다. 우리가 이제 특별 특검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나 특별재판부를 못 만드는 이유는 바로 이제 헌법에 위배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은 어떤 특정 사건에 특정 재판부를 구성하고 그 사건을 담당할 판사를 지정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어, 헌법에 반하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결국 이게 위헌 논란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받으면 위헌 결정을 받을 겁니다.
네.
아무리 헌법재판소가 뭐 민주당에서 어, 더 이렇게 친민주적이라고 하더라도 정치적 성향이 있다 하더라도 어, 판단은 그렇게 내려질 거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지금 이 전담재판부를 만든다고 하실 때, 할 때 그 박 실장이 말씀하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의도가 지금 그런 거잖아요. 직위원 재판부가 뭐 그랬고 뭐 이런 거잖아요.
음.
이거 자체가 벌써 불순한 의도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생각, 어떤 판단의 판결이 나왔을 때 그것이 잘못됐을 때는 우리는 불복하는 건 항소 절차나 불복 절차를 통해서 법적 절차 내에서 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지금 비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거에 대한 결론을 내가 바꿔보겠다.
음. 네.
그거에 대한 판단을 한 판사가 잘못됐다. 그 구성원을 바꾸겠다.
음.
이 생각 자체가 바로 위헌적 생각인 겁니다.
음.
그래서 권력 분립에 정면으로 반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음, 실제로는 못할 거다.
그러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건 좀 무리수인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지금 김최고님 말씀하셨지만 이게 만약에 만들어진다 칩시다.
예. 네. 네.
왜냐? 국회에서 지금 민주당 마음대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네.
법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데 실행에 옮겨져요?
음.
그러면 재판을 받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나 당장 어디로 쫓아가겠습니까? 헌법재판소로 쫓아갈
음.
음, 음.
거예요. 위헌소송 할 겁니다.
더 길어지겠네요.
그럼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위헌소송으로 이 위헌 판결을 받게 된다. 그러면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내란 종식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된다. 저는 사실 그 프레임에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내란이 지금 진행 중인 것도 아닌데 하루라도 빨리 내란을 종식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만약에 아니라 지금 김최고 얘기하신 것처럼 음. 헌법재판소는 이거 위헌 판결 내릴 거예요.
음.
그럼 그동안 진행되어 온 그 내란 특별재판부에서 했던 판결 이게 다 무효가 되거든요. 그럼 그때 책임은 누가 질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왜 이렇게 무리하게 하는지 정말 그 강성 지지자들에게 우리가 이런 것도 하고 있다. 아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이런 내부 그 뭐 다독이기 차원이라면 모르겠지만 실제 한다 그러면 이건 정말 위험한 그 결과를 낳을 겁니다.
음. 아니 제가 그래서 좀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아, 뭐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냥 그럼 제가 한번 생각해볼게. 어, 내 마음에 드는 판결은 항소 포기하고, 어, 우리 마음에 좀 안 들면은 재판부까지 바꿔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들 정도로 지금 이게 좀 너무 긁어 자꾸 부스럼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일단 긁기만 할 것 같아요. 부스럼까지는 안 만들고 일단 긁기만 해요.
<laughs> 아, 그냥 간지러우니까.
예, 일단 긁기만 하고, 왜냐면 지지층이 사실은 많이 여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합니다.
예. 네네. 음.
그래서 어, 긁기만 하고 또 지금 법원 행정처 폐지 등 사법개혁안도 나왔잖아요, 어제.
네.
여러 카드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협상용이다.
음.
모르겠어요. 제가 민주당 내부 분위기를 이걸로 취재하진 않, 취재하진 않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지지층에게 우리 이렇게 합니다라는 걸 보여주고, 하지만 민주당 내 대외적으로 말을 하지 않는 상당수 의원들은 또 이런 식의 추진에 대해서 불만도 있어요.
협상용이요? 오, 네. 음. 네.
그래서 김병기 원내대표가 다시 이거를 연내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원래는 이전에 내란전담재판부가 처음 얘기 나왔을 때 김병기 원내대표가 당론이 아니라고 그랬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지지층의 요구사항이 있어서 거기에 어, 그냥 대응하는 정도로 저는 해석을 해요. 그리고 이거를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추진하기에는 어렵지 않겠냐.
음. 대응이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딱 정확하게 나온 게 이제 항소 포기에 대한 검사들의 반발에 대해서 항명이다라고 하고 국정조사 얘기했다가 안 들어가는 건 되잖아요.
음. 음.
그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일단
하지만 또 이제 막 반응이 나오면 갑자기 또 어떻게 굴러갈지 모르죠. 근데 현재 분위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일단 긋기만 한다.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일단 한번 던져보고 여론 음, 좀 분위기 좀 보고 아 이게 어 야 별로다 하고 빼 빼 빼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이게 정치의 현실이 맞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이게 법원 행정처를 폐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 행정처를 폐지하기 위한 동력을 얻는 데에 이거를 다시 카드를 꺼낸 다음에 내란 전담 재판부는 접는 척하고 법원 행정처를 폐지하는 데에 주력할 겁니다.
음. 음.
저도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변죽을 울리다가
네.
음.
아, 이 그 성동격서 전법이네요.
그렇죠.
음, 아니면 빠지고 <laughs> 도망가야죠. 아니면 예, 뭐 그런 내용 같은데 이 계속 좀 사법권을 좀 흔드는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전관예우를 없애기 위해 뭐 퇴직 대법관의 대법원 처리 사건 수임을 오 년간 금지하는 내용을 담았고, 또 전국 법관 대표회의 법률화, 어, 대법원장 비서실장의 비법관화 등도 추진하고, 법관 정직 최대기간 이 년으로 상향하고요. 징계위 외부인사 다수로 변경, 법원장 판사회의서 선출, 판사 보직, 어, 사법행정위 심의 의결 거쳐야 뭐 이런 내용들도 뭐 사법행정의 민주적 정당성이라는 이유로 좀 추가를 하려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게 지금 다른 거는 뭐 그렇다고 쳐요. 뭐 퇴직, 퇴직 대법관에 대해서 금지하는 거 좋습니다.
음. 어, 이런 거는 괜찮은 내용인 것 같아요.
좋죠. 뭐 이런 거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예.
근데 제일 문제는 사법행정위의 심의 의결을 거쳐야 된다.
네네.
여기에 숨어 있는 거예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법관이 아닌 비법관들이 아홉 명까지 구성될 수 있게 지금 만들어졌는데요. 그러면은 이 위원회에서 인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를 될지 안 될지를 인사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 그 판사를 인사한다는 건 인사에는 어느 자리에 어떤 보직을 내릴 것인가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예를 들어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영장 전담을 누구를 시킬 것이냐. 이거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 그런 인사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은 대법원장이 판단을 하지만 지금 만약에 이런 외부인 사법행정위에서 심의하고 의결을 해가지고 한다 그러면 결국은 어떤 정치적 영향력을 가진 정치적 영향력에 의해서 선정된 사람이 그 재판부를 구성하게 되고 조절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사법부의 독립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것이고 헌법의 백일 조에 보면 사법권은 법원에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럼 이때 이 사법권이라고 하는 건 재판만 하는 권리를 얘기한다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법권이라고 하는 건 거기에 인사까지 다 포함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국회가 있으면 국회가 입법권을 가진다고 하면 당신들은 와서 의결만 해. 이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국회를 구성하는 조직과 이런 것들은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독립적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요. 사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독립적으로 구성돼야지만이 외부의 영향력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그래야 어떠한 판결을 내렸을 때 그거에 대한 판단에 있어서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 되면 결국 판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 나중에 사법행정위원회에 잘 보여야겠는데 그럼 법원의 판결을 내릴 때 야 이거는 원래 법에 이렇게 안 돼 있지만 나 이렇게 내려가지고 한번 잘 보여야지.
음. 음, 오히려 눈치를 보는.
이렇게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판사들이 정치화돼 간다고요.
네.
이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음, 음, 판사를 오히려 정치화를 더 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는군요.
이게 사법행정 아, 이걸 만들어요.
네.
사법개혁위원회를 만들어. 그러면은 지금 이걸 왜 만드나 봐, 보면 그 각 판사들의 인사에 개입하려고 하는 의도가 명확해요.
음.
왜 그러면 왜 그러냐면 이재명 대통령 지금 다섯 개 재판 받고 있잖아요. 각급 재판 과정에서 아 이거 헌법 팔십사 조 때문에 내가 지금 중지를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지금 민주당이 두려워하는 거 뭐냐면 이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의 판단에 따라서 어, 나는 팔십사 조 이렇게 해석 안 하는데 재판 다시 해야지 음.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 재판관에 대한 인사를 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성향을 봐서 아, 그 재판 다시 재개할 수도 있을 만한 사람은 거기 보내면 안 되겠다.
음.
이런 의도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아니, 그러면 특정인을 위해서 이런 인사를 좌우하겠다라는 게 사법권의 독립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그 비법관 아홉 명 가운데 이거 원래는 여섯 명을 국회에서 추천한다 그랬었잖아요, 처음에.
네네네.
근데 국회에서 추천한다 그러면 국회에 다수 의석을 갖고 있는 민주당이 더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을 거니까 반대해서 그게 위헌이라 그래서 지금 바꾼 건데, 여기에도 법무부 장관이 추천한 몫이 있고 대한변협에서 추천한 몫이 있는데 법무부 장관은 행정부에 속한 정부 관료입니다.
음.
행정부에 있는 법무부 장관이 사법부에 영향, 인사에 미칠 수 있는 사람을 추천한다는 것 자체가 위헌적이다.
네.
대한변협 마찬가지예요. 변협은 판사들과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런데 변협에서 판사들을 평가할 수 있는 사람을 선출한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진짜 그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예.
이런 것들을 감수하면서까지 이걸 왜 하려고 하냐. 저는 사법행정위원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 뭐 마음에 안 들잖아요.
음.
그분이 행사하는 인사권 이거 없애겠다.
음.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 결국 없애겠다라는 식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아, 결국 그쪽으로 가는 겁니까? 음. 알겠습니다.
물론 뭐 사법행정위원장을 대법원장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보지만 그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무조건 뭐 정부나 국회에서 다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지만 저도 이제 사법개혁에 대해서는 보다 신중하게 돼야 된다. 이런 걸 하면 그냥 민주당 안으로 딱 내놓고 지금 절대 다수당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라고 할 게 아니라 기존의 여러 절차도 거치고 특히 무엇보다도 사법부가 같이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사법행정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여기에 대한 고민이 좀 깊게 된 다음에 돼야 되죠. 그러니까 사법행정위원회가 실제 법원행정처를 대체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런 식의 자문기구가 하나 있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아, 자민기구
네,
<laughs>
정도면 괜찮은데 이거를 이렇게 가는 건 좀 무리가 있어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보인다라고 보시는군요.
제가, 제가 한마디만 더 해도 돼요.
네네. 네, 말씀하십시오.
이거 왜냐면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네. 이게 지금 민주당이 대한변협을 어, 자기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지금 대한변협을 잘 보시면 어, 대한변협에서 어떻게 검찰청이 폐지됐는데도 아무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있죠?
음. 음.
항소 포기 사태가 벌어졌는데도 아무 말 하지 않아요?
음.
저는 지금까지 지도부 변협이나 이런 곳에서 이렇게 한 번도 성명을 내지 않은 걸 본 적이 없어요.
반대되는 입장을 항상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어, 아니요. 그렇다.
변호사분들이.
항상 이런 문제 있을 때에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네.
우리 역사에서 칠십육 년 만에 검찰청이 폐지되고 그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 부분에 대해 입장을 표명해야 돼요.
음.
어떻든 저쨌든 회원들의 어떤 의견을 묻고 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음. 대현 변호사협회에선 더 얻을 게 많으니까 조용한 거 아닌가요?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추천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 최근에 지금 뭐 서영교 의원하고 뭐 쿠팡 임원하고 대한변협 회장하고 뭐 같이 식사 자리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미 대한변협의 추천권은 민주당 추천권이나 다름이 없다는 걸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대한변협을 악용하고 있어요.
아.
지금 이용당하고 있고요.
음.
대한변협이. 대한변협이 추천하니까 공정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죠.
음.
대한변협은 이미 공정하지 않아요. 이미 민주당의 표와 다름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아셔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와, 어, 좀 강력하게, 강력한 어조로 말씀을 하셨어요. 민주당의 뭐 의견과 다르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이게 대한변협 회장이 변호사들 한 명 한 명이 투표해갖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변호사 번호 몇 번까지 갔습니까? 삼만 몇 번까지 가 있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사법고시가 존치됐을 때는 그게 한 만,
변호사 삼만 명 시대군요.
네, 맞아요.
삼만 몇 명
와,
맞아요.
될 거예요.
삼만 명이 넘었군요.
그래서 사법고시 마지막 세대가 한 만 이삼천 명 번호대 아니에요?
네, 한 만 육천 명?
음.
뭐 이렇게, 이렇게 정도 됐을 거예요.
만 육천 번호대. 그래서 이제 로스쿨 번호대가 더 많아진 거예요.
로스쿨 출신이 회장이
네,
네, 뭐
됐잖아요. 예,
맞아요.
로스쿨 출신 회장이 되고 하면서 상당히 젊은 층의 변호사들로 많이 구성이 돼 있고 그분들이 또 적극적으로 투표를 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런 의미네요.
그래서 대한변협이 그럼 정말 공정하게 정치적으로 완전히 그 중립적인 입장에 있느냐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대한변협이 민주당이 얘기하는 부분에 굉장히 많이 동조하고 있는 경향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음. 그렇군요. 예, 예. 뭐 자세하게 뭐 어떤 뭐 브리핑이 있거나 내용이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의심이 갈 만한 여지가 있어 보인다라고 예, 말씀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전체 의견은 거의 뭐 비슷하신 것 같네요. 다들 어, 좀 신중하게 해야 된다. 이거는 좀 너무 무리수를 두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주제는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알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마지막으로 요거 한마디씩 좀 들어볼게요. 김건희 게이트 음, 비상계엄의 진짜 이유라는 어, 의혹이 좀 제기가 됐습니다. 자, 이거 좀 황당하긴 한데 김건희 씨가 <laughs> 지난해 오월에 박성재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텔레그램을 보낸 걸 확보했는데 그거 좀 수사가 잘 되고 있냐? 그 전 영부인 수사 되고 있냐? 그거 어떻게 좀 뭐 전담부 어떻게 되고 있냐? 예? 본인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냐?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이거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이거 보고.
이게 어이가 없는데요, 이건 좀.
야, 정말 김건희 여사가 개입 안 한 데가 없구나. 아니, 더군다나 자기 재판인 경우에 자기 재판인 경우에 그걸 법무부 장관에게 물어볼 수 있다?
음. 아, 법무부 장관한테.
이거 어떻게 이런 발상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또 왜 나만 갖고 그래?
야.
지금 김혜경, 김정숙 여사는 왜 수사 안 해?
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도 정말 놀랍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음.
앞으로 더 놀라울 만한 일들이, 이거보다 더 놀라울 만한 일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더 놀라운 게 혹시나 있을까요? 설마. 예.
저는 부지런한 건희 씨, 그다음에 막무가내 건희 씨인 것 같아요.
음. 음.
설령 자기 사건 궁금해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래도 법무부 장관인데 법무부 영어로 저스티스잖아요.
음.
법무부 장관에게 텔레로 제 사건 어떻게 돼요?
음.
김정숙, 김혜경이 음. 조사 안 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보통 약간 돌려서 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말 궁금하다면 이것도 나중에 걸리면 문제가 되겠지만 행정관 통해서 행정관이 민정수석실 음. 알아보고 민정수석실에서 또 예를 들어서 법무부 쪽 음. 알아봐서 의견 들어서 정보보고 형태로 주는 거는 적절 부적절할 수 있지만 그렇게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음. 아니 뭐 담당 변호사도 아니고.
근데 직접 텔레로 이거는 그 전에 법무부 장관을 본인이 얼마나 우습게 봤냐가 일 번. 두 번째는 이런 말을 서스럼 없이 할 수 있을 정도로 본인의 위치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위치가 그렇게 이미 서로 양자가 그 정도의 라포는 형성돼 있다라고 봐야죠.
아, 맞아. 어. 음.
자, 내가 너한테 이렇게 질책해. 너는 당연히 들어야지. 이런 게 사전에도 그전에도 그런 류의 것들이 있었다고 추정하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봐요.
그 전에도 몇 가지 그런 류의 질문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왔던 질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야죠.
그렇죠. 갑자기 그렇게 하면 더군다나 그냥 의견을 묻는 것도 아니고 왜 김정숙, 김혜경 씨는 수사가 덜 되고 있습니까?
예. 음.
라고 질책할 정도면
음. 아니 이 말대로라면 민주당의 어 뭐 그 신중하게 음.
네.
하라.
신중하게 결정해라는 것과 비슷한 얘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근데
뭐 이건 훨씬 더하죠. 이건.
어, 이건 더합니까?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이게 박성재 장관에게만 보냈을까?
어.
그 전에 법무장관 누구였습니까? 한동훈 법무장관이었거든요.
음.
그 전에도 이게 관련해서
네네.
많이 했겠죠.
논란이 있었을 텐데, 그래서 일십했던 게 논란이 됐었던 거잖아요.
음.
뭐 일월이었었고, 그럼 그 전에는 또 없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 김건희 여사가 왜 이런 것들을 본인이 어떤 권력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사실.
그게 일월이죠.
그렇죠.
그냥 자연인이죠. 남편이 대통령이라는 것밖에는 없는데 그거를 국무위원들에게 전화 또는 문자를 보내갖고 그것도 본인과 관련된 사건을 얘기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놀랍고, 이거를 박성재 법무장관이 받아줬다는 것도 놀라워요.
음.
그래서 어떤 뭐 답변을 줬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박성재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연배가 위죠.
밑으로 본 거죠.
아마 오십오, 오십오 년생인가 뭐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아는데,
위죠. 선배죠.
음.
아 이럴 정도 되면은 대통령한테 뭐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니 그냥 밑으로 본 거예요. 이거는
와,
밑으로 본 거죠.
무조건. 예.
정말 놀라워요
일단 이게
네.
이건.
지금 사실은 뭐 정말 잘못됐고 이게 뭐 김건희 여사가 국정농단을 한 것과 다름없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는 맞는데 그래서 지금 재판 받고 있고 근데 저는 약간 좀 다른 관점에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음.
다른 관점이 뭐냐면 왜 내란 특검이 이게 지금 동기라고 얘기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막 각 지금 또 김건희 특검을 압수수색하고 지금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내란 특검이라고 하는 거에는 내란과 관련된 사건만 수사할 수 있도록 범위가 제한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이게 김건희 여사가 지난해 오월에 법무부 장관에게 서로 주고받은 이 내용은 이게 내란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내란 사건으로 만들려고 내란의 동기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음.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게 왜 동기가 되냐면, 그러니까 결국 본인의 특검을 막기 위해 대통령이 내란을 했다.
네.
약간 이런 스토리를 만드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만드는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이런 식으로 동기로 해가지고 수사를 확대하기 시작하면 너무 많은 동기가 생겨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수사를 확대하는 게 첫 번째 잘못됐다는 거고, 제가 이제 특검에 대해서 계속 비판하고 있는 뭐 이유가 뭐냐면은 민주당이 이 새 특검을 마치 자신의 하청 수사기관처럼 지금 부리고 있어요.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음.
그러면 이 새 특검을 왜 하청 수사기관처럼 부리느냐? 이 세 기관이 각각에서 증거를 수집한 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압수수색을 어마어마해요.
음.
요 세 개를 합치는 순간 이제 퍼즐이 다 완성이 됩니다. 거기서 뭐든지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각각 섹션이 나눠져 있으니까 김건희 특검에서 조사한 증거는 내란 특검이 쓸 수 없어요.
음.
내란 특검이 조사한 건 김건희 특검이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압, 압수수색을 하는 방식으로 아주
압수수색. <laughs> 저도,
아.
신박한 방법으로 합치고 있는 거예요.
새롭네요.
근데 보통 그런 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 그건 새롭다.
자료 제출이 안 될 때는 이전에도 이제 경찰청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을 했고 그렇게 간
와, 몰랐네.
맞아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는 내란 특검에서 이건 충분히 압수수색할 수 있다고 보는데, 왜냐하면 일단 조은석 특검이 사초를 쓰는 심정이라고 했고, 그리고 저도 이거는 원인을 명확히 밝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원인은 일단 윤석열의 비민주성이죠.
음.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했는데 그게 안 돼서 비상대권 계속 얘기하다가 그리고 결국은 계엄까지 갔다 오는데, 그런데 트리거, 계기는 뭐냐?
맞아요. 그건 맞습니다.
저는 김건희 특검법이라고 봐요. 당시에 이제 도이치모터스, 디올백 그리고 명태균 이렇게 되면서 압박을 느끼다가 김건희 특검법이 통과된, 결정적으로 명태균이죠.
음.
디올백 그 앞, 김건희 특검법 통과될 것 압박을 느끼다가 어, 구체적으로 가장 최접근된 트리거는 저는 김건희 특검법의 한동훈 당원 게시판 사건이라고 봐요.
음.
당시 친한계에서 얘기했던 게 그러면 우리 특검 찬성해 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쵸.
그리고 한 이 주 지나서 계엄이 됐거든요.
맞아요.
근데 당시에 친한, 친, 그러니까 한동훈과 윤석열의 갈등이 워낙 심해서 만약에 친한계 몇 명이 빠져나와서 특검법을 찬성해버리면 제이 거부권에도 불구하고 제이 요구가 통과돼서 김건희 특검법이 실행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마지막 트리거 방아쇠가 전 그거라고 봐요.
그러면은 계엄에 큰 영향을 준 게 김건희 특검법 통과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지금 저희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봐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음, 뭐
일단 그걸 막기 위해서 서둘렀다.
음.
이렇게 분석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배신자 프레임을 강화시키는 거죠, 이건.
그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 음, 음, 음.
근데 이게 그럼 근본적인 문제점이 김건희 여사의 리스크를 제대로 관리 못한 거냐, 아니면은 김건희 리스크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면서 특검 통과시킬 수 있도록 뭐 이런 분위기를 조장한 한동훈 대, 전 대표의 문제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 당이 지금 분열돼 있는 거예요.
계엄 자체를 한 게
계엄
아니 그러니까 계엄
잘못이죠.
잘못했죠.
예.
자체를 한 게 잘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김건희를 김건희 여사를 잘 관리하지 못한 정권의 책임이 있는데 이건 생각 안 하고 중간 단계에 있는 마지막 부분만 생각하다 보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배신자 프레임에 갇혀서 고전하고 있는
음, 음. 음.
이건 뭐
거죠.
아, 그리고 이게 만약
배신자 프레임을 건 놈들이 나쁜 놈들이죠.
그쵸.
그렇죠.
프레임을 왜 걸어요?
해석은 뭐 그에 맞는 해석이니까.
그걸 계엄 자체가 잘못된 거네.
아니 이게 저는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게 왜 아프냐면 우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정말 비극이잖아요.
네.
계엄이라고 하는 게. 그런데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몰아가면 결국은 김건희라고 하는 자기 와이프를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적인 이런 비극을 일으켰다라고 만드는 거잖아요.
음, 음,
우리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할 때는 뭐라 그랬습니까? 민주당에서 각종의 입법권을 이용해서 계속 행정이나 대통령이 행정의 권한을 행사하는 거를 발목 잡았기 때문에 라고 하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럼 만약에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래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좀 괜찮을 텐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진짜 뭐 자기 와이프의 수사, 그것도 예전에 도이치모터스의 주가 조작 관련된 그 수사를 막고자 이런 일을 했다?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저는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내란 특검에서 어쨌든 법을 지켜서 압수수색을 하는 데 있어서도 물론 영장이 나왔으니까 뭐 영장이 나왔으니까 제가 지금 뭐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방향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를
음.
제가 이제 거기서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원인과 계기로 이걸 분류해서 봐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원인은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이 지 맘대로 하고 싶은데 이것저것 안 되고 야당에서는 그러니까 이십이 년부터 이미 다 쓸어버리겠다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원인인 것이고 마지막에 내가 틈만 나면 그 비상대권을 발동해서 내 맘대로 정말 해야 되겠다.
음.
이 중국 세력, 친북 세력들이 지금 국회를 장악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기본 인식으로 갖고 있는 상태에서 김건희 특검법이라는 트리, 트리거가 생겼기 때문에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라고 본 거죠.
그러네요. 예.
그러면 이걸 계기로 봐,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음. 계속 계속 아, 이 열받게 하는데
<laughs>
근데
이것들이 막 이렇게 쌓이고 쌓인 거죠.
그렇죠.
계속 그러다가 아, 야, 해 그냥 뭐
그렇죠. 근데 그러면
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집권 과정에서 이게 아니라 총선을 압도적으로 이겨서 본인이 하려고 했었던 정치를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쟤 때문에 안 됐어라고 생각을 한 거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이거 본인이 갖고 있는 권한, 뭐 비상대권이라는 게 저는 비상대권이라는 게 사실 헌법적으로도 어 언제 없어졌죠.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하면서 비상대권이라는 게 없어진 거 아닌가요? 계엄권은 있지만 비상대권이라는 거 없어졌는데 그걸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계엄권이 있지만, 네.
이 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기존 헌법으로 공부를 했어갖고 이걸 갖고 있다고.
음. 이거 칠구삼구 님께서 이재명 대통령이 내 맘대로 하는 건 한마디도 못하는 놈이 뭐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법 안에서 해요. 최소한 법 안에 틀에서 뭔가 대응을 하고 뭔가 문제를 제기해서 해야지. 이거는 사실 법 자체를 위반하는 일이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찬성합니까? 이런 일들을. 내란이라는 것을, 계엄이라는 것을 어떻게 찬성합니까? 저는 이건 좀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봅니다.
맞는 지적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만약에 법 바깥에서 이런 걸 하면 저희 뭐라고 해요.
당연히, 당연히 탄핵돼야죠, 그때는.
네.
네.
저도 저도 항소포기 잘못됐다고 계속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항소 포기가 아마 나중에 다 밝혀질 겁니다.
네.
이게.
그렇습니다.
네.
야, 좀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게 만약에 마지막 트리거였다라면, 진짜 이게 이유가 포함되어 있다면 정말 어디로 가고 있었던 것이었고 무엇을 하고 있었는 거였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 참 암울했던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십이월 삼일이 딱 다음 주 수요일이잖아요.
네.
네.
어, 우리 그날 방송하죠.
음.
아마 계엄 일 년과 관련해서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일 주년이요?
그때 <laughs> 일 주년 말고 일 년.
<laughs> 풍자입니다.
그때 뭐, 뭐 하고 있었는지부터, 야, 근데 지금 다 얘기하는 게, 야, 내가 그때 뭐 하고 있었는데, 뭐 이런 얘기 술 마시다가 많이 하잖아요.
예. 음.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트라우마라는 게 있는 거죠, 진짜.
다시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